언제 어디서든 누구에게나 발생할 수 있는 사고, 바로 교통사고입니다. 가벼운 접촉사고부터 대형 사고까지 다양한 유형의 사고가 있는데요. 오늘은 이 교통사고에 대해 자세히 알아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교통사고에 대한 얘기 나눠볼 텐데요. 먼저 음주운전에 대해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최근에 음주운전으로 인한 사망사고가 발생하면서 법이 개정됐다고 들었는데요. 처벌은 어떻게 바뀌었는지 알려주시죠.
네, 과거에는 삼진아웃이라고 해서 음주운전으로 삼 회 이상 적발이 된 경우에는 실무상 대체로 실형이 선고되는 비중이 상당히 높았습니다. 다만 윤창호법 시행 이후에는 그 이진아웃, 그러니까 어, 음주운전으로 이 회 이상 적발된 경우에도 가중처벌하는 규정이 신설이 되어서 이제 두 번 이상 적발이 되어도 실형을 선고받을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또한 음주운전 적발 기준도 종전에는 혈중알코올농도 영 점 영오 퍼센트 이상에서 현재는 영 점 영삼 퍼센트 이상으로 강화되었다는 점도 기억해 두셔야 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또 음주운전을 하다가 사고를 냈을 때 그 자리를 도망가는 사람들도 있다고 하는데요. 이럴 경우는 또 어떤 처벌을 받게 될까요?
뺑소니라고 하는 범죄는 특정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 위반 도주차량죄로 처벌을 받게 됩니다. 다만 이 범죄는 그 사람을 다치게 하거나 사람을 사망하게 한 경우에만 성립하는 범죄입니다. 그리고 사람을 사망하게 한 경우에는 최고 무기징역까지 선고받을 수 있기 때문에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네, 또 요즘에 주차되어 있는 차를 들이받고서 그냥 도망을 가버리는 사람도 있다고 하는데요. 그 자리를 피한다고 해서 처벌도 피할 수 있는 건 아니죠?
예, 처벌을 피할 수는 없습니다. 예컨대 그 주차장에 주차된 차량을 손괴하고 그대로 도주한 경우에는 특가법에 따른 도주차량죄가 아니라 도로교통법에 따라서 최대 이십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또 많은 분들이 경험하시는 게 접촉사고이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접촉사고는 뭐 상대방과 합의를 하거나 보험 처리를 하면 괜찮다 이런 말이 좀 있던데 사실일까요?
네, 사실과 다른 부분이 조금 있습니다. 어, 흔히들 아시는 그 십이 대 중과실 사고의 경우에는, 어, 합의를 하시거나 보험 처리를 하시더라도 형사처벌을 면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따라서 그 치료비나 아니면 차량 수리비 등으로 합의를 하시더라도 이거는 민사적인 문제에 해당을 하고 형사 합의까지 별도로 진행을 하셔야 가벼운 처벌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민사와 형사까지 합의를 다 하셔야 된다고 알려주신 거죠.
네, 맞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 십이 대 중과실 사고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어, 흔히 아시는 부분들이 아마 중앙선 침범의 경우와 그리고 그 횡단보도 사고, 그리고 어린이 보호구역 사고 이런 것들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 최근에는 그 적재물을 싣고 가다가 떨어뜨려서 사고를 일으킨 경우도 포함이 되었고, 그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음주운전 사고의 경우에도 대표적인 십이 대 중과실에 포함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또 그럼 과실이 없다는 걸 증명을 하면 또 이 십이 대 중과실 사고에서도 좀 형량을 줄일 수 있다고 하셨는데 그 과실이 없다, 이걸 어떻게 증명할 수 있을까요?
네, 범죄는 그 고의로 의한 경우에, 고의로 행한 경우에만 처벌할 수 있고, 과실에 의한 범행의 경우에는 법률에 특별한 규정이 있을 때에만 처벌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과실이 없음을 증명할 수 있다면 처벌을 면할 수 있는 것이고, 아까 말씀하신 대로 피치 못할 상하, 사정이 있다면 처벌을 할 수 없게 됩니다.
네, 그럼 그 과실이 없다, 그건 어떻게 증명할 수 있을까요?
어, 여러 자료들이 있을 수 있겠지만 우선 블랙박스 영상이나 아니면 주변 폐쇄회로 영상을 확보해서 사고 경위를 명확히 설명하시는 게 첫 번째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재판 과정에서, 어, 과학적 수사 기법이나 분석을 의뢰하거나 아니면 그 현장 검증을 통해서 필요한 자료를 수집하셔가지고, 어, 본인이, 어, 아니면 누구라도, 어, 이런 사고를 면할 수 없었음을 입증하시는 것이 관건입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교통사고가 발생하면 가해자는 민사와 형사상의 책임을 안게 됩니다. 특히 십이 대 중과실 사고는 상대방과 합의를 하더라도 형사처벌을 받을 수 있으니까요. 이런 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평소에 안전운전하시기 바랍니다. 생활법률 오늘 이 시간 여기까지입니다.